기다려봐.
얘네
어?
얼마 있어?
안녕하세요. 저 7만 원.
내일 따라와봐.
어? 어디지?
아니, 죽고 싶어?
왜요?
딱 10,000원만 가져갈게.
10,000원? 저 거지예요, 선배. 안 돼!
이 자식! 맞고 한 대 더 맞고 내놓을래!
아! 아!
10,000원 내놓을래!
아파요! 저 7만 원밖에 없어요. 저, 안 돼! 안 돼, 저 돈 벌어야 돼요.
딱 10,000원만 가져갈게.
아니, 선배 부자잖아요. 이거 무슨 소리야, 이거.
10,000원만 가져간다고 했다.
봐주세요. 막!
20,000원 내고 싶어?
아! <laughs> 살려줘! 살려주세요! 한 번만 봐주세요. 저보다 다른 친구들 돈이 더 많아요. 저는 거지고. 어?
누가 많아? 누가 부자야?
리코가 몇십만 원 있다 했어요. 맞아, 맞아. 어제 몇십만 원 있다고 했어, 분명히.
리코한테 요즘은 돌아다닐 때 조심히 돌아다니라 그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요, 알겠어요.
봐봐.
오케이, 오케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날 뻔했다.